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라이님이라고 여성분이세요. 우리 여성분이신데 이 남자친구분이 저를 보신대요. 남자친구분께서 저를 보시는데 제가 맨날 이제 현질하고 있으니까 <laughs> 그걸 따라서 현질을 엄청 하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남자친구분을 따라서 약간 리버스 메타 누나죠. 예, 그런 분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성분의 계정에 들어왔고요. 40만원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혹시 내기 조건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마이너스 350개. 마이너스 300개. 아, 이게 남자친구분 계정이에요. 아, 100개 이득. 아, 50개 이득. 일단 이득이니까 나쁘진 않은데. 그렇죠! 아니다, 2.4조 정도? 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게 이거야. 이걸로 다 가느냐 아니면은 얌전하게 마스터를 까냐거든? 일단 오늘의 운세 테스트부터 가보겠습니다. 아씨, 야, 이게 왜 이렇게 싸졌어? 아, 1000억 하지 않았어요? 자, 재물 됐다고 생각하고요. 뽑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여기서 두 개는 나올 거 아니야. 50개? 감사합니다. 자, 350개 돌렸거든요. 잠시만요. 아, 한 개. 지금까지 일단 2.7조 나왔는데 여기서 잘 나오면 되는 거잖아. 52개 까자고? 아씨, 어떻게 하지? 근데 최악의 수를 생각하면 이거라는 게 맞거든? 지금까지 2.7조셔서 이거는 왜냐면 아무리 조져도 아무튼 1조잖아. 저점을 생각하면 이거거든. 근데 만약에 이걸 까면 고점은 이게 높긴 하거든요? 괜히 너무 사고치지 말자. 지금까지 썰린 거 생각하면 매점당 아무튼 하나 썰렸잖아. 자, 갑니다. 아이씨. 야이 개같은 게이머! 아, 5조? 5조에다가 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 저와 함께 발롱 도박을 떠나시는 거 혹시 어떠신지. 그래, 여기서 못 먹은 거 그걸로 멘징하자. 발롱으로 멘징하자고. 맞습니다, 제발. 아, 네, 해보겠습니다. 아, 왜 그럴까 진짜. 와, 오늘 진화에 뭐고 똥 뿌려놨나? 왜 그러는 거야? 이걸로 끝내자. 어? 와우.
와, 야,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야, 뭐가 문제인데? 와. 개주형님, 제가 개주형님, 개주님 어떻게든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멘징할 수 있다, 멘징할 수 있다. 제발. 141짜리만 떠줘도 3조 더 먹는 거잖아요. 그러면 앞에 5조 먹었는데 8조로 뛰는 거잖아요. 욕심 부리지 말고 141만 나와.
도라이 111님 슈퍼 1000만원 감사합니다. 까라비벨트 스쿼드 새로 짜도 된대요. 하고 싶은 거 다시 보여주세요.
아, 잠깐만, 라이트백만 아니면 되구나. 제발 라이트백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자, 진짜 마지막까지 잘하자. 마지막까지 잘하자. 아무튼 일단 7조로 늘렸고요. 하지만 한 번 더. 왜냐면 스쿼드를 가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아, 맞네. 야말도 있었네. 맞네. 아, 맞네, 맞네. 야말도 있었네. 잠깐만요. 나 현기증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미터야, 쓰러지지 마. 가자. 미터야, 넌 할 수 있다. 너는 끝없는 이득을 볼 거야. 아씨. 그렇죠! 오케이! 4.5조 다 모았습니다. 40만원에 10조, 40만원에 10조 먹었습니다. 나 현기증 나와. 진짜 여러분 나와. 나 진짜 지옥 갔다 왔어요. 아, 씨. 자, 이러면은 쌤백 듀오는 그냥 살려가고요. 아, 돈 좀 여유가 있잖아. 그 다음에 이거 다 갖다 팔면은 돈 나오잖아. 와, 한 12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야, 이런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뉴비시기 때문에 저런 카드 쓰시면 게임하시는데 확실히 편하거든요. 이 정도 돈이면 이 정도 써줘야지. 아, 이런 느낌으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온몸이 찌릿찌릿거려요. 그거 있잖아 여러분, 여기 탁 쳤을 때 징 하고 울리는 그 느낌 뭔지 알지? 딱 지금 그 느낌이야. 자, 일단 저거부터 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걸어볼게요. 그러니까 스페인 함정 다 피했어. 야말이랑 카르발 다 피한 거잖아. 아, 진짜 다행이다. 그 다음에 딱 선수 한 번도 안 떠준 것도 진짜 다행이다. 와, 씨.
진짜 답답할 텐데.
일단 이거 그냥 살게요. 이거 그냥 사고요. 굴리트도 그냥 사겠습니다. 교환 스케줄 맡기신다고요? 이거 행복편이라서. <laughs> 아, 선생님, 이거는 행복편입니다. 행복편. 잘된 케이스. 나요, 미터. 미터가 떴잖아. 와, 진짜 절망편일 때 도망치고 싶었지. 또 이런 거 잘 붙는다. 그렇지. 나의 계정은 항상 재물인 거임. 항상 나의 계정에서 불행한 다음에 스케줄 와가지고 잘 되고, 나의 계정에서 불행한 다음에 스케줄 와 잘 되고, 그 다음에 약간 뭔가 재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조카도 재물 삼고. 아우, 너무 좋아. 맨날 삼고 싶다. 조카 재물 맨날 삼고 싶어. 이거 태용이 형은 그냥 살릴게요. 펠레를 만약에 하면 한 3진 정도 될 건데 이게 이미 6진이라 가지고 굳이 건들지는 않을게요. 자, 그 다음에 레프트백에다가 캄비아소가 요새 얼마 하나? 너무 비싸면 그냥 말들이, 아, 내려왔구나 다시. 그래, 너무 거품이었어. 아, 디니하면 돈 터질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혹시 연락 왔어요? 하면서. 자, 지성형은 이 정도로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개주님, 이거 제가 내일 마무리하러 좀 들어오겠습니다. 오늘은 어차피 마무리가 안 되거든요. 이거는 내일 저것들 팔리면 하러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분도 이제 슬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레츠카부터 일단 구매하고요. 자, 이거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아우를 살리고 차라리 캐러거를 버리자고. 지금 저기 캐러거 자리에다 그래도 홀딩이나 월스부 하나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사이? 아, 스부가 이가 썰리긴 하는데 그래, 이거 오진하면 딱 깔끔하게 이거잖아. 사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캄비아소 드사이까지 구매했고요. 여러분 그거 어떻게 됐나요? 예, 여러분 좀 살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누가 더 문제인 걸로 판별이 났나요? 아니 그거 있잖아, 울산 그거 있잖아 얘들아. 그거 누가 더 잘못으로 끝났어? 아, 지금 ING야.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럼 그냥 님자 붙이겠습니다. 예, 신태용님이에요. <laughs> 신태용님. 아, 근데 진짜 옛날부터 느낀 건데요, 캄비아소만큼 진화 안 붙는 가 없는 것 같아. 봐봐. 사람이 항상 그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살면 안 돼요. 아, 영미터가 저 말하면 꼭 붙인다고? 앞으로 저 말하면서 진화 누르라고? 진짜? 아이씨. 야, 고레츠카 그만해라! 프사를 보고 누군지 봐라. 구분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형. 근데 고레츠카도 꼭 오진 원투에 안 붙는 것 같아. 항상 해보잖아? 고레츠카도 오진이 원투에 붙는 적이 없어. 진짜. 어허, 그렇게 말을 잘 지킨단 말이야. 이제 야 봐봐, 진목광 켰잖아? 붙는다. 야, 이 같은 게임아! 한치의 예상을 벗어나지가 않아. 어? 아까 고레츠카 때는 그렇게 터지더만 너네가 그렇게 진화를 잘 붙여주면 이거나 좀 붙여줘봐라. 슉. 그래. 아, 동시무한 형님까지 왜 그러세요? 배랍니다. <laughs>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는 더 이상 뭐 솔직히 할 게 없어요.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원래 한국 단일을 하고 계셨던 분이셨는데요. 예, 이분 계정에다가 좀 많이 성능으로 그냥 변경을 했습니다. 투톱에다가는 무려 어제 엄청 잘 드셨기 때문에 티람이랑 발롱두를 구매를 해가지고요. 날먹 1투에다가 심지어 라크 개인기 5성에 투톱으로 구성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드필더에다가는 신태용님은 원래 들고 계셨기 때문에 배치를 해놨고, 굴리트 오진과 지성형님 사진, 그 다음에 고레츠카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키텍트가 그래서 티랑까지 하면 4명. 자, 그 다음에 풀백에다가는 원래 송종국님 6칠을 쓰고 계셨는데 저 자리는 뭐 나중에 바꾸시면 바꾸시고 이외에 또 잘 맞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건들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LB 자리에다가는 원래는 제가 요새 말디니를 추천드립니다만 피가 많이 남지는 않으셨기 때문에 캄비아소로 배치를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에다가는 이제 홀딩과 스톤, 드사이티아오로 배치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요 스트가 많이 비싸요. 밑에 라인은 약간 대체 자원들이 많거든요. 그라벤베르도 있죠. 그냥 어택미드 지성이 형이 있고요, 램지도 있고요. 그냥 밑에 자원들이 이제는 대체 자원이 좀 많습니다. 가격대에 맞춰서 내가 선택하면 돼요. 캄비아소도 마찬가지로 정말 돈이 안 되면 핫도 쓰면 되거든요. 여러분도 만약에 지금 현재 라인업을 짜신다면 본인이 갖고 계시는 돈의 절반 이상은 이 투톱 자원에다가 좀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기 전에 호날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왠지 뭔가 붙을 것 같아요. 가자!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